무슨 에피소드냐면, 영국에서 제가 유학생활 할 때 하루는 이제 친구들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 이제 이벤트라는 이제 클럽에 갔죠. 가서 놀고 뭐 결국 그날도 열심히 놀았어. 땀 뻑뻑 춤추고 놀고. 근데 아, 근데 뭐 우리가 원하는 어떤 something 해, something happen은, happen은 없었어. 네. 그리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야, 저기 뭐 어떤 아가씨가 이렇게 앉아있길래 야, 네가 한번 꼬셔봐라 했더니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가서 꼬시려고 이제 말을 걸어가지고 이제 한 중에 어, 근데 저 그 영국 애가 와가지고 거기서 자꾸 뭐 해방을 놓는 거예요. 포테이토 칩 같은 걸 먹으면서. 그래서 내가 가가지고 야, 너 야, 한국말로 하면 우리 내 친구가 지금 여자한테 얘기하는데 너 중간에 와가지고 네가 이러는 건 좀 rude한 행동이 아니냐 그랬더니 갑자기 저를 그 뭐야 제 뒤통수를 빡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휴, 뭐 제가 원래 싸움을 잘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닌데 또 술도, 술도 먹었겠다. 근데 적당히 먹고 해서 막 인사불성이 아니라서 어, 일단 저도 아 근데 정장하고 있었어 그때. 그래서 내가 우아기를 벗어서 잘 개서 놓고 그 친구도 저도 이제 같이 파바박 했죠. 거기서 이제 저는 발, 발을 위주로 태권도 했으니까 발을 위주로 쓰고, 그리고 이제 그 친구는 뒤로 계속 come on come on 그러면서 도망을 가. Come on come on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어 뭐야 뛰어와가지고 이 단, 이 단, 이 단 앞차기라고 해야 되나? 이 단 앞차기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단 앞차기 하고 내서 딱 내려 한 손으로 이제 뭘, 뭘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뭐 대각선으로 한 뭐 칠십 도 각도에 저런 아까 같은, 아까 같은 저런 경찰차가 보이는 거야. 영국 경찰들은 밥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친한 그런 것들이 많은데 한번 화나면 무섭거든요. 걔네들은 몽둥이로 막 그냥 차고 있는 몽둥이로 막 갈기거든요, 걔네들은. 그래서 딱 뒤, 뒤돌아서 가지고 가는데 걔도 봤는지 걔는 도망갔어요. 저는 이제 제 양복 정장을 놔둔 벤치를 이제 슬슬 걸어가는데 좀 빨리 빠른 걸음으로 걸어갔지. 그랬더니 거기 경찰 애들이 hello sir sir 이러면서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 그 뭐야 정장 갈아입으면서 옷도 우아하게 입으면서 설명을 했지. 그랬더니 뭐 걔네들이 그러더라고. 이 정당방위 같은 경우는 저쪽이 먼저 널, 널 쳤으니까 너희가 이렇게 방어하는 건 괜찮대. 그래서 내가 어 알았다 그랬지. 그런 해프닝이 있었죠.
야, 정말 옛날가 옛날 얘기인데 생생해 생생해 정말. 그날의 일은. 영국에 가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싸운 날이거든요. 정말. 별거 없네. <laughs> 지금 몇 시야? 어? 열 시 삼십오 분 이제 시작인데 보통 카오잔이나, 어? 카오잔 아시죠? 태국에 열한 시 반, 열두 시는 돼야 돼요. <clears throat> 열한 시, 지금 시간은 썰렁해. 약간 사람들이 아직은 춤도 잘 안 추고 그냥 이렇게 좀 분위기 파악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열두 시가 피크, 열두 시가 쉽게 얘기해서 이게 카오잔이죠. 다음에는 정말 태국에도 그런 카오잔 이런데 게스트로 한번 잡아볼까? 아, 음, 피곤해가지고. 태국이 워낙 싸니까 정말. 저는 요즘에 그 뭐야, 태국 가면 한 삼만 오천 원짜리 그 중심지역 소이팔 이런데, 어? 제 방에다가 뭐 수건도 다 갈아주고. 근데 좀 옛날 호텔이에요. 뭐 베트남에 가면 묵는 그런 호텔, 나무, 나무로 된 의자 뭐 이런 거. 인터넷도 잘 돼요. 욕, 욕조는 좀 이제 후졌어. 뜨거운 물이 미묘하게 나와. 그래서 목욕하긴 좀 애매하고. 별거 없다 정말. 아, 저쪽 한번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 바르샤바 왕궁 쪽.
أوديك لندن معي هالسنة، okay؟
아, 좀 생각 좀 하더라고요. 이런저런 이런, 이런 어떤 사는 사람들의 어떤 그 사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이제 봤어요. 그냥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배부르고 힘들고 하니까 별 생각이 없네. 생각이. 음, 막 쿵짝쿵짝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고, 클럽도 없네 여기는. 보통 쿵짝쿵짝 하면서 클럽도 있고 그럴 텐데. 그냥 카페네, 카페. 카페. 자, 여기서 한번 끊고 이제 가야겠어요. 어, 가야겠어.